안녕하세요. 오늘 또 죽음 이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요. 썬다싱이라는 인도의 전도자가 있었습니다. 이분은 십구 세기 말엽에 태어나서 이십 세기에 돌아가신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이분의 특이한 점은 기도 중에 그의 영이 어떤 환상 비슷한 것을 통해 영계에 들어가서 이 세상을 떠난 사람들이나 천사들과 많은 대화를 나누었다는 사실입니다. 그가 영계에 들어가서 경험한 것들을 책으로 출간했는데요. 그 중에 한 대목을 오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 사람이 한 번은 이렇게 기도 중에 영계에 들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떤 악인이, 악한 사람이 죽어서 영계에 들어왔습니다. 이 세상을 떠나면 누구나 다 처음에 영계로 들어가거든요. 이 사람이 죽어서 영계에 들어오자 천사들과 성도들이 그에게 다가가서 그를 도와주려고 했다고 합니다. 이때 이 악인이, 이 악한 사람이 오히려 화를 내고 욕설을 퍼붓고 저주를 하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신은 정말 나쁜 분이다. 당신네들 같이 신에게 아첨하는 아첨꾼들을 위해서 천국을 만들어 놓고 다른 사람들은 죄다 지옥에다 쓸어 넣어버리는 그런 나쁜 분이 아니냐. 그러고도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냐. 성경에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 사람의 이런 말에 한 천사가 그에게 대답했습니다. 하나님은 진정으로 사랑이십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는 하나님과 함께 사귀면서 교제를 나누면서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게 살도록 지으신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인간 스스로가 아주 완악한 마음 그리고 자기 자유의지의 잘못된 사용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떠나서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얼굴을 돌려서 오히려 지옥을 자기 거처로 자기 집으로 삼고 만 거지요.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은 일부러 지옥에 던져넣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사람이 스스로가 죄에 빠지고 죄에 얽매여서 스스로가 스스로를 위해서 지옥을 만들고 지옥을 선택하는 거지, 하나님은 사람을 무자비하게 무조건 지옥에 던져넣는 분이 아닙니다. 이런 식의 말을 했습니다. 이런 얘기가 오고 가고 있을 때 갑자기 한 지위가 높은 천사로부터 아름다운 목소리가 썬다싱의 귀에 들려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 그 악인을 말하는 거죠. 그 사람이 천국에 들어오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그 사람을 천국으로 들여보내세요. 이런 아름다운 목소리가 들려오니까 두 천사가 그 악인을 데리고 마침내 천국을 향하여 나아가게 됩니다. 이 사람이 아주 의기양양한 표정으로 두 천사를 따라가지요. 그리고 천국 가까이 와서 보니까 천국은 너무너무 밝고 환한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거룩하고 아름다운 곳이에요. 그 안에 아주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이 보였는데, 이 악인은 천국의 그 광경을 살짝 보자마자 자기 마음속에 불안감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의 마음 상태와 천국의 상태가 전혀 아주 다른 이질적인 것이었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를 데리고 갔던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자, 보세요. 여기가 얼마나 아름다운 세계입니까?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서 천국문 입구에서 저 보좌에 앉으신 주님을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 그가 조금 더 천국문을 향해서 가까이 다가가서 살짝 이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천국에서부터 비쳐나오는 그 주님의 영광스러운 광채, 그 환한 광채가 그의 몸을 비추는데 그 자신의 상태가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연 사물을 볼 때 깜깜한 곳에서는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그리고 어두컴컴한 곳에서는 이게 오물인지 깨끗한 물건인지 잘 분간이 안 될 경우도 있지요. 환한 밝은 빛 아래서만 이게 깨끗한 물건인지 더러운 물건인지 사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아름다운 것인지 추한 것인지 다 드러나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혼은 주님의 그 거룩한 빛을 받게 되면 영혼의 상태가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우리가 이 자연계에서는 어떤 사물은 빛을 투과시키기도 하지만 자연계에서 대부분의 이 고체들은 빛을 비추면 그 외부만 볼 수 있지 그 내면, 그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보이지 않죠. 볼 수가 없지요. 그래서 우리가 엑스레이 촬영도 하고 뭐 씨티 촬영도 해서 신체 내부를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그 거룩한 빛, 주님의 영광스러운 빛은 사람의 심령 속을 다 완전히 꿰뚫어서 쫙 비춥니다. 그리고 그것이 같은 영혼들, 천사들이나 이미 죽은 사람들 눈에는 그게 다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자신이 스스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깜깜한 곳에서는 자기 손도 안 보이듯이 얼굴에 뭐가 묻어 있어도 깜깜한 곳에서는 보이질 않지요. 그런데 대낮에, 환한 대낮에 얼굴에다 이상한 물감을 칠하거나 수추로 얼굴을 새까맣게 칠해서 돌아다니는 사람은 없습니다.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 아니고서는 말이죠. 왜냐하면 그렇게 나가면은 창피하잖아요. 사람들이 다 쳐다보잖아요. 부끄럽잖아요. 그런데 영계에서 예수님의 빛이, 주님의 그 영광스러운 빛이 그 악인의 심령을 비추니까, 그 심령이 드러나니까 너무너무 자기 자신이 더럽고 혐오스럽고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 악의 모습이, 세상에서 살 때 악하게 살던 그 모습, 그것으로 인해서 형성, 형성된, 조형된 그 영혼의 모습이 너무너무 추하고 더럽고 혐오스럽고 고통스러운 겁니다.
그래, 적응이 안 돼요. 천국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기의 그 더러운 모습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니까. 그는 아마도 큰 소리를 질렀을 것입니다. 그리고 정신없이 그곳으로부터 도망쳐 나왔습니다. 숨을 곳을 찾아서. 그리고 썬다싱이 보니까 이 사람이 마침내 몸을 거꾸로 거꾸로 곤두박질하면서 저 끝이 없는 밑바닥이 보이지 않는 무저갱, 밑바닥이 보이지 않는 저 나락 속으로, 저 지옥 속으로 스스로가 스스로의 몸을 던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때 너무나도 아름답고 황홀한 음성이 썬다싱의 귀에 들려왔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음성이었습니다. 저봐라, 내 사랑하는 아들들아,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그 누구도 여기 천국에 들어오는 것을 금하는 사람이 없다. 그 사람을 여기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은 사람도 없고 여기서 나가라고 내쫓은 사람도 없다. 이 거룩한 아름답고 황홀한 천국을 들어오지 못하도록 만든 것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다른 어떤 존재나 세력이 아니라 그 자신의 더럽고 불결한 생애 그 자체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올 수 없는 것이다. 이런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사람이 거듭난다는 것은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다시 성령으로부터 다시 태어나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쉽게 말해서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우리 죄값을 십자가에서 다 치르셨는데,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는데, 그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를 억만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신 구주로 받아들이고, 그래서 예수님이 영으로 내 안에 들어오시고, 이렇게 됨으로써 내가 예수님의 영으로부터, 성령으로부터 새롭게 태어나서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천국에 맞는 새 사람으로 태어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옛날에 죄악 생활을 다 청산해버리고 이제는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고 죄악 생활에서 벗어나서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맞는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어버린 사람이 손발에 때가 묻을 때, 오물이 묻을 때 비누로 씻듯이 우리의 영혼을 성경은 예수님의 피로써 깨끗이 씻는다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배로운 피가 우리의 죄를 씻는다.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우리 죄값을 예수님이 치르기 위해서 피 흘려서 돌아가셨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예수님의 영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죄를 회개하고 이제 거룩하고 순결한 삶을 향해서 나아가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에 맞는 백성으로 이 세상에서부터 살아가게 되는 거죠. 고맙습니다.